BJ 교장 데뷔하자마자 30명. 후원 왜 막았어요? 학교를 위해 기부하고 싶. <laughs> 리액션 조져주세요. 5분 내로 끝내시 3,000원. 오!
후원 이렇게 하는 거 맞.
신혜리상님! 그러면 고양이 소리를 내드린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양이 소리 내드릴 테니까 10,000원 주세요. 아, 진짜요? 저처럼 이렇게 포즈까지 자꾸 해주시는 거예요? 그 팬카페 올려주세요. 제가 10,000원 보내줄 테니까. 대신 유튜브에도 쓰고 틱톡에도 쓰고 인스타 릴스에도 올리고 스토리에도 올리고 페북에도 올릴 거예요. 아, 왜? 10,000원 주잖아.
대화.
봄에 저예비 남편과 결혼하게 되었어요.
아이고, 결혼을 또. 아이, 결혼 화이팅입니다. 축가 불러달라고? 감당 가능해? 내가 부르는 축가? 내가 뭘 부를 줄 알고 내가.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나 싶은 거 있어. 난 아이스 아메리.
축가로 제로투를 불러달라고? 죄송한데 제로투 불러주는 걸 어떻게 불러줘야 되죠? 춤추는 노래지 이게. 90%가 기계음이에요. 픽 한번 불러줄 순 없잖아! 아니요, 누구야? 야, 저 뒤에 가져와야 돼. 뒤가 더 궁금해. 없어? 없으면 만들어와! 저 뒤에 뭔데? 씨발 궁금하게 뭔데? 결혼식 레전드 이벤트?
나밖에 없다 했잖아. 그래도 난 쿨한 사람이니까 꼭 한번 하고 쿨하게 꼭 한번 해줄게. 자기야!
신랑분. <laughs> 야! 야, 개쩐다. 뭐 뮤지컬이요? 어. 나 결혼하면은 주둥이 와주나? 행사비는 이제 그 회사를 통해 문의를 하시면은 <laughs> 예, 그러면 됩니다, 선생님.
오빤 그런 거 있나?
예.
결혼식 때 꼭 듣고 싶은 축가 같은 거.
나는 결혼을 나중에 하게 된다면은 무척 늦게 할 거고 일단은 평범하게 안 할 거야. 돈 많이 벌어갖고 우주로 가갖고 우주복 입고 무전기로 이제
신랑 신부 키스하십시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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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로 생중계하는 거지. 생방송으로 보고 있던 양가 부모님, 양가 일가 친척 눈물에 막 씨발 테슬라 주식 사놔야겠다. 제 예비 남편이 주둥님 좋아하는데 해줄 거냐고요? 유튜버가 이런 말하기 좀 미안해. 내가 시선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사람들 앞에서 말을 못하거든? <laughs> 말더듬어요 저. 아, 그리고 이게 좀 공적인 자리에 쓰기 무서운 게 제가 김 결혼식 가갖고 신랑 신부 키스하세요 이거 어우 오야 오야 이래버리면 어떡해. 나도 모르게 방송용 리액션이 몸에 밴 사람이라 이벤트 해가지고 친구들이 나 춤추고 이러는데 아 좆되는데요? <laughs> 이런 비속어가 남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 큰일나요 결혼식. 제가 죄송해요. 아 그니까 야 씨발 찢었다. <laughs> 안돼 큰일나.
신랑 신부가 말하면 리응키키만 치세요.
아 그치 그치. 검은 머리 팥뿌릴 때까지 사랑하시겠습니까? 잡소리 말고 리리키키만 치세요. 네, 알키키. <laughs> 그리고 이제 활용 점정으로 한마디 하는 거지. 아직 축의금을 못 내신 여러분들은 고생한 사회자한테 도네이션 조금씩. <laughs> 축의금 10만원 가져왔다. 아니 10,000원 떼고 축의금 9만원만 내고 나한테 10,000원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좀 벌어가고. 그런 거 감당 가능하시면 불러주세요. 제가 드릴게요. 님한테도 받고 거기서도 받으면 두 배로 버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누가 갑자기 이 결혼 반대했어요 외치면 10만원 후원 미션 띠리링. 이건 못 참지. 바로 그냥 이 결혼 반대했어요 자, 감당 가능하신 분. 군 결혼식인데 감당 괜찮냐고요? 총 맞지 않을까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결혼 이야기 나와서 그런데 저는 일단 아까 얘기했던 우주 결혼이 안 될 경우에는 수중 결혼할 거예요. 산소통 이렇게 하고. 아, 왜? 괜찮다니까 얘들아? 나쁘지 않다니까? 이거 이 정도면 로맨틱 아니냐? 야, 이거 봐봐. 야, 미친! 그림 나오잖아 얘들아.
졸업식 이틀 남기고 선생 한 명 확진돼서 자가격리 받았어.
야, 그럼 졸업이 2주 늘어지는 거야? 야, 씨발 어떡하냐? 작년에 온라인 졸업식 했는데 가서 졸업식 못 봤다고? 야, 너네 그 짤 봤냐? 아프리카 티비로 졸업식 한 짤? BJ 교장 데뷔하자마자 30명. 후원 왜 막았어요? 학교를 위해 기부하고 싶. <laughs> 리액션 조져주세요. 5분 내로 끝내시 3,000원. 야, 1200명 봐! 방송 장비가 없어서 아프리카 티비로 방학식. 저는 탈모입니다. 야! 너 그러다 벌받아 임마! 너는 씨발 평생 안 빠질 것 같지? 너 모르는 거야! 찔려서 누가 찔려!
하나, 둘, 셋!